자, 2020년 9월 16일 추천 물건을 보겠습니다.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거 요거는 패스하고요. 강남구 압구정동에 있는 미성아파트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시세가 얼마나 가느냐? 한번 보면 일단은 취하될 소지가 있습니다. 1억 6,800 밖에 그 청구 금액이 안 돼요. 뭐 강남구에 압류가 있는데 일단 채권 채권이 너무 적지요. 그래도 시세는 한번 봅시다. 시세를 볼 때 면적이 105, 그쵸? 105제곱미터. 105제곱미터는 시세가 보자. 26억 5천, 26억, 뭐 거의 26억, 26억 5천 정도 하네요. 그쵸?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26억 감정가의 10%, 감정가의 10% 정도 싸게 살 수 있습니다. 그 정도고. 청담동 청담자이 아파트 한번 보죠. 요거는 전용 면적 대비 1억이 넘어요. 그쵸? 전용 면적이 26평인데 31억이 난다고. 언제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많이 높아졌죠? 일단 상당히 높습니다. 그 다음에 35층 중에 22층, 약간 층수가 고층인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고, 근데 이게 선순위의 사람이 있는데 이게 2016년 4월 20일로 등재돼 있어요. 근데 이거 한번 보면 신숙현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거 그 주식회사 대우에셋에서 주식회사와 굿모닝 자산관리에서 이거 무상 임차 각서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, 그쵸? 있을 것 같아. 있는지 없는지 자세히 모르겠지만 사실 한번 확인해 보면 등기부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추정하는 거예요. 추정. 추정할 때 신숙현 청담자이 아파트 101동 2801호네. 101동 2801호 소유자네. 우리 경매 나온 것은 105동 2204호거든요. 그러면 이건 일단은 의심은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, 의심이 아니라 이건 그 소유자하고 임대차 계약을 맺고 들어온 사람일 수도 있겠는데요. 다시 한번 다른 걸로 한번 보자. 2018년. 그렇죠. 여기도 지금 101동 2801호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한번 보자. 채무자 주식회사 에셋대부. 이거 봐라. 101동 2801호로 나옵니다. 계속. 그렇다는 내용은 소유자하고 체결한 임차인이 진짜 임차인일 수도 있다는 내용이에요. 아, 이게 이렇게 되나? 2016년 4월 20일. 그 다음에 혹시 현황조사서를 한번 볼까? 아직 매각 물건 명세서는 작성이 안 돼 있습니다. 집행관이 현황조사서를 작성했는데 가서 보면 폐문부재. 요거는 사실 그 매각 물건 명세서가 작성될 때 이때 다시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2019에 109569 사건은 요거는 그 한번 보실 때 지하예요. 근데 지하지만 사실상으로 1층이나 마찬가지예요. 그쵸? 원래 요게 2층이고 요게 1층이고 요게 반지하거든요. 근데 반지하지만 사실 1층 높이하고 똑같죠, 거의. 예, 그러니까 아마 가서 봐도 거의 뭐 한 계단 한두 개 내려갈 정도? 아니면 계단이 거의 내가 봤을 때 계단 한두 개? 한두 개밖에 안 내려갈 것 같아요. 예.
한두 개밖에 안 내려가는 반지하. 요거는 거의 지하라고도 할 수 없죠. 예. 요거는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위치를 보면 좀 빠지는 것 같아요. 신림동 중에서도 약간 빠지는 데 있어 가지고 가격이 이 정도밖에 못 나가는데, 사실 신림동이라고 하더라도 좀 더 괜찮은 데 있다면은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쵸? 네. 네, 2020년 9월 16일 추천경매 봤습니다.